수험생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기는 대치동 스카이 입시교육 화학연구소장 유홍선입니다. 자, 이번 강의는 2024학년도 수능 기출문제 화학 부분을 이제 어떻게 문제가 출제되는 거를 OT 강의를 하면서 2025학년도 화학원 수능 1등급을 위한 준비 단계를 이제 여러분 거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명불허전, 우리가 말하는 이제 그 화학원 수능 1등급을 위해서 여기 이제 대치동 스카이 입시교육 본원이고 대치동, 사당동, 동두천, 여수시 등 이제 우리가 이제 준비하는 과정을 말씀드리고 또 기출문제를 어떻게 풀어야 되는지 또 어떤 유형별로 선택을 해서 풀어야 되는지 정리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다시 한번 대치동 1등급 전략인데요. 우리 이제 보통 그동안에 이제 기록들을 보면은 수강생의 약 60% 정도가 이제 1, 2등급 정도가 나왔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다시 한번 그 1등급 전략에서요. 우리가 이제 터잡기로 해서 이제 1월 달에 이제 시작하는데요. 보통 7주 완성을 해서 8번 정도, 8주 해서 실전, 터잡기, 실전 1, 실전 2, 그 다음에 적중해서 수능까지 10월에서 6주 정도, 그러니까 4번의 텀을 돈다 생각하시면 되고, 1월 초부터 이제 시작을 하겠죠. 자, 그래서 다시 한번 명불허전 1등급 전략. 그래서 대치동, 사당동, 동두천, 여수시의 반정은 약 10명, 뭐 10명 이내인데요. 예, 기출 문제들을 쭉 한번 보시면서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작년도, 이게 24학년도죠. 24학년도 여기 쭉 나와 있죠. 예, 그래서 1등급 구분이 되는데요. 자, 문제 한번 보시면서 자, 어떤 형태가 나오는지. 자, 물론 이제 화학원은 뭐 다 말씀드리지만 20번까지 다 못 푼다 그러죠. 왜냐하면 시간이 이제 계산력이 보통 빠르지 않은 한 분수 계산, 그다음에 뭐 거기다 비례식 계산 이런 게 나오죠. 그러니까 화학원 내용이보다도 우리가 산술적인 내용을 많이 해야 된다 이런 내용인데요. 아무튼 그래도 볼게요. 자, 1번 문제 보면은 이제 일상생활에 고용하는 우리 자료다 그랬죠. 손난로 하면 뭐 알다시피 했죠. 그러니까 생활 속의 화학에서 문제가 나오신 것입니다. 그래서 에탄올 시원한 기화율 가지고 그러죠. 그래서 에탄올은 말다시피 C2H5OH인 탄소 화합물이죠. 그래서 여기 이제 OH가 붙으면 이제 알코올에 대한 내용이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그래서 뭐 탄소 화합물이다. 그 다음에 에탄올이 증발하면 이제 에탄올이 증발할 때 기화열을 흡수하기 때문이죠. 방출하는 게 아니죠. 그 다음에 산화된 발열 반응이다. 라는 내용이 나와 있습니다. 자, 두 번째 문제는 뭐냐면 그림은 원자 XY로부터 네온, 즉 옥텟 규칙, 8전자 규칙을 만드는 이온이 형성되는 과정이죠. 그래서 쭉 나와 있고 설명으로 옳은 것, M과 N은 뭐 이런 숫자, 숫자 대입해서 하는 거죠. 그래서 X원자는 M개의 전자를 잃어서 내원소로 됐으니까 당연히 크기 작아지는 뭐 금속 원소다. 그리고 이제 금속 원소는 말대로 펴짐성이 있다는 거. 그리고 거기서 이제 우리가 X2Y에서 X 이온이 XM 플러스 Y는 YEM 마이너스 이런 식으로 되니까 우리가 M과 M의 비를 이제 우리 비례식으로 구할 수 있는 거죠. 3번은 말 그대로 화학 반응식 만들기입니다. 그래서 HF와 알루미늄 하니까 그러니까 이거 화학 반응식 만들어야 되죠. 그래서 가장 먼저 해야 될 게 화학 반응식. 그래서 6HF 더하기 2AL은 2AlF3 더하기 3H2. 자, 수소가 나오는. 그래서 그 몰비는 알다시피 여기 나와 있죠? 원자량. 그러니까 27분의 X 대 2분의 Y가 2대 3으로 해서 좀 쉬운 문제였죠. <clears throat> 자, 4번 문제 보세요. 학생 A가 구한 탐구 과정인데요. 자, 동적 평형 상태 아시죠? 그죠? 그러니까 동적 평형 상태에 도달하면은 이산화탄소의 질량은 변하지 않았고, 그리고 가설을 먼저 물어보는 실험에 대한 내용입니다. 그다음에 승화 속도 나오죠. 그래서 T1은 동적 평형 상태에 도달하기 전이니까 승화되는 속도가 어때요? 그러니까 CO2에서 그러니까 CO2 고체에서 기체로 승화되는 속도가 아무래도 빠르다 이렇게 되겠죠. 그죠? 자, 그런 문제를 보시면 되겠고요. 다음. 자, 5번은 말 그대로 대형적인 문제죠. 전자 배치에 대한 문제입니다. 그래서 이걸 쭉 보시면서 원자번호 어느 정도 외워놓으셔야겠죠. 그래서 여기 쭉 보서 같은 주기의 원소다, 전기 음성도 뭐 이런 거 쭉 나와 있죠. 자, 그래서 전기 음성도, 그러니까 우리가 말하는 공유결합 시, 극성 공유결합 시 이제 전자를 당기는 정도죠. 그러니까 전기음도 어느 크냐. 그래서 X는 3주기, Y는 2주기 원소라는 걸 알 수 있죠. 그 다음에 유효 핵전하, 이제 우리 screening effect 같은 거. 그래서 같은 주기에서는 원자 번호가 증가할수록 커지니까 Z가 X보다 크다라고 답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clears throat> 6번. 자, 수소와 이주기 원소 X로 구성된 분자 가다에 대한 자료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이거는 <clears throat> 우리가 말하는 분자당 구성 원자가 4 이하이고 가와 나에서 분자당 X와 Y 원자수가 같으므로 이런 내용을 해서 원자수가 몇 대 몇인지를 따라겠죠. 그래서 여기서 HX, H2Y 이런 식으로 해갖고 XY는 F와 O다. 그리고 전기음성도는 X가 크다니까. 자, X가 부분적인 전하를 마이너스 띈다는 거. 그죠? 단일결합, 가에는 단일결합이 있다. 나에는 극성이 틀렸죠. 그죠? 정답은 2번인데요. 자, 뭐 비교적 쉬운 문제지만 요 다이어그램을 통해서 우리가 결합의 극성을 판단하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자, 7번 우리가 분자의 구조죠. 그 성질. 그래갖고 <clears throat> 여기 중심 원자가 탄소 C고 <clears throat> X와 이중결합 한 거 뭐예요? CO2 뭐 이런 식으로 해서 나가면은 Y는 F고 그래서 나는 COF2다. 예, 이런 식으로 됐고 다중결합 또는 뭐 무극성이냐 이런 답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8번 문제죠. 네, 이건 전자 배치에 대한 문제입니다. 그래서 X와 Y는 뭐 무슨 상태다 이렇게 나와 있고요. 그 다음에 오비탈에 S 오비탈에 들어있는 전자수, 초월 전자수 상대값을 좀 숫자를 보시면 되겠죠. 그래서 이거는 빨리 해서 새로운 표를 만들어서, 그러니까 P 오비탈에 들어있는 전자수와 홀 전자수에 대한 비를 빨리 구하고, 그다음에 반대로 S 오비탈에 들어있는 전자수분의 홀 전자수를 빨리 계산해서 빨리 표를 새로 만들어서 답하는 게 가장 좋겠죠. 그렇죠? 그래서 상대값이 9대 4대 2를 이용해서 답을 하시는 그런 형태의 문제를 연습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비탈의 수가 어디 많은지, 원자수, 전자수 뭐, 그 다음에 3주기 원소 뭐다 이렇게 해서 3주기 원소 S, Cl 두 가지죠. 네. 자, 9번 문제 보면 바로 대표적인 산화와 환원 반응이죠. 그래서 과정 나에서 A 플러스 15N몰, B 3N몰과 반응해서 A 플러스 9, B 2 플러스 3N몰이 됐다. 그렇죠? 그러니까 이제 반응하지 않은 것까지 계산해서, 예, C와 반응한 단위를, 그러니까 양을 계산한 다음에 M값 계산하고, 그러니까 환원되었으면 산화제로 작용했다. 이런 식으로 해서 되고, 나머지는 이제 다 과정 이후에 그 이온들의 비를 계산하는 문제 되겠습니다. 자, 10번 문제는 양자수와 오비탈에 대한 문제죠. 그래서 오비탈. 그래서 우리 전자 배치를 보시면서 우리가 어떻게 되는지 나와 있죠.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예, 전자 배치가 1s제곱, 2s제곱, 2p제곱이니까 <coughs> 가능한 오비탈을 쭉 써서 M, L, 뭐 ML 이렇게 써갖고 답을 하시는 뭐 그런 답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11번 문제. 이건 용액의 몰 농도를 계산하는 문제입니다. 그래서 용질의 질량은 용액의 몰 농도 곱하기 부피, 예, 그걸 이용해서 화학식량을 구하는 문제겠죠. 그래갖고 이 질량 비를 해서 비례대로 풀어서 혼합한 용액의 몰 농도를 산수로 계산하시면 되는 그런 비교적 쉬운 문제가 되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12번. 이거 산화수 규칙이죠. 그러니까 산화수와 산화 환원 반응. 그래서 여기 쭉 보시면서 근데 밑에다 산화수를 써야 돼요. 여기 이제 X의 산화수, 뭐 플러스 3, 브로민은 <coughs> 플러스 5. 자, 여기는 플러스 5 마이너스. 그래서 산화수가 증가했는지 감소했는지 그래갖고 우리가 이제 그 A는 가에서 각 원자의 산화수 중 가장 큰 거가 같으니까 A 값을 5로 구한 다음에 나머지를 계산하고, 그리고 생성물에서 산화수를 해서 M 값 계산한 다음에, 그리고 산소 원자수는 반응 전후가 같아야 되겠죠. 그래서 그걸 비례대로 식을 풀어서 B분의 M 곱하기 N은 6분의 5다 이런 답이 나와야 되겠죠. 자, 13번도 마찬가지로 또 분자의 구조죠. 그래서 거기서 공유전자쌍 수분의 <coughs> 비공유전자쌍 수 6이다. 그래갖고 뭔지 이제 F2라 그걸 할 수 있겠죠. 그래서 그 쭉 보시면서 그 중심 원자가 뭔지, 그죠? 그 다음에 직선형인지 굽은형인지 결합각을 보면서 판단하는 문제가 되겠죠. 그죠?
자, 14번도 마찬가지로 예, 뭐 여러 가지 문제, 동위원소에 대한 문제죠. 그래서 이건 이제 설정을 해야 돼요. 원자 A의 원자 번호를 만약 X라 정하고, 만약에 B가 A의 동위원소라면 중성자 수는 아무래도 X 플러스 1, 그 다음에 질량수는 A가 크다, 이런 식으로 이제 해갖고 설정해보니까 B는 A의 동위원소가 아니다는 결론이 나와요. 그래갖고 다시 한번 따라서 B의 원자 번호를 Y라고 하고, 그 다음에 만약 C가 B 동위원소다 그러면 이제 다시 한번 2Y 플러스 2 이런 식으로 조건이 맞는지 안 맞는지를 이제 try and error로 해서 답을 하셔야 되는, 정리해서 답을 좀 시간이 걸리는 문제겠죠, 그렇죠? 그래서 그걸 표로 만들어서 그러니까 원소 기호 표시하고 원자 번호하고 중성자 수를 해서 표시를 해갖고 답을 하셔야 되는 좀 시간이 걸리는 문제입니다. 자, 15번은 표 보면 이제 원소의 주기적 성질이죠. 그래서 여기 쭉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 O, F, N, A, M, G, A 순서 없이 나타난 것인데, 거기서 이제 뭐 제2 이온화 에너지가 가장 큰 원자는 뭘까? 나트륨이다 이렇게 나왔죠. 그래서 A를 나트륨이라고 가정하면 D는 뭐 이렇게 쭉 나옵니다. 따라서 B는 이온 반지름이 가장 큰 원자니까 산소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이온 에너지, 순차적 이온 에너지 비교를 해서 답을 하신 분수 계산을 하면 되겠고요. 자, 16번은 중화 적정, 중화 반응이죠. 그래서 식초 A의 아세트산 몰 농도를 이제 K몰이다 이렇게 놓고요. 나에서 수용액 1에 들어있는 아세트산 몰도는 그러면 5분의 1 K몰이다 이렇게 계산해갖고 <coughs> 수용액 1에서 50ml에서 적정될 때 소비된 그 A몰의 NaOH 부피가 얼마다? 10ml다고 계산해갖고 A 값, K 값을 계산해갖고, 그 다음에 아세트산의 분자량을 이제 설정해서 MA라고 두고 거기서 질량을 계산하는 그런 형태의 문제를 하시면 되겠죠. 근데 계산이 좀 오래 걸립니다. 그래서 그 말 그대로 마에서 A몰 NaOH와 반응한 아세트산의 양은 식초 B 10ml에 <clears throat> 들어있는 아세트산의 양 같다는 설정이 필요하고요. 그걸 이용해서 아까 X에 대한 값을 분수식으로 계산하시면 좀 시간이 오래 걸리라고 했죠. 네. 자, 17번 그 유명한 물의 자동 이온화, 그렇죠? 그래서 거기 pOH와 <clears throat> pH 값이 나와 있죠. 25분의 3 하면은 뭐 알다시피 pH 더하기 pOH는 항상 14라는 지수 법칙을 해서 연립해서 pH 구하면은 pH는 1.5, pOH는 12.5가 나오죠. 그래서 중성인지 아닌지, 그래서 가와 나는 산성, 염기성, 다는 중성이다 이런 식으로 나왔고, 이온의 양은 뭐 농도와 부피 곱 같죠. 그래서 그걸 농도 부피 곱을 해서 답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18번 문제. 자, 역시 똑같이 중화 반응에 대한 문제입니다. 혼합용액 1에서 3이 다 액성이 다르죠. 그러니까 만약에 1이 중성 또는 염기성이다. 그럼 뭐 이렇게 2, 4도 염기성 주건 조건이 되는지 안 되는지 모순되는지를 보고, 그래서 결국 1은 산성이다 이렇게 놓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그 1과 2의 모든 양이온의 몰농도 합이 같다. 그러면 이제 계산을 해야 돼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 V 플러스 10분의 2XV는 V 플러스 20분의 20Y 해서 연립방정식으로 가서 X와 Y의 관계식을 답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것도 조금 산수 계산이 시간이 걸리겠죠? <coughs> 자, 그 다음에 이제 19번 문제. 자, 기체의 양과 부피에 대한 아주 계산, 대표적으로 이제 시간권 계산 문제죠. 그래서 가에서 이제 XA, YB, 그 다음에 XA, YC의 양을 각각 MN이라고 설정해 놓고 거기서 이제 1.5몰, 0.5몰 이렇게 기체의 양이 같아야 되니까 그래서 M과 M의 관계식을 구하면 M과 N이 같다는 식이 아마 나올 거예요. 그리고 Y 원자수의 비가 6대 5가 되니까 거기서 다시 한번 연립식을 해서 예를 들어서 BM 플러스 CM 대 1.5BM 플러스 0.5CM이 6대 5다 그래갖고 이제 관계식 C는 2B라는 식이 나오겠죠. 그러면 나머지는 쉽게 계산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질량비가 나와 있기 때문에 다 분수식으로 해서 X와 Y의 원자량의 비를 계산할 수가 <coughs> 있습니다. 자, 20번 문제. 20번 문제는 이제 말 그대로 양적 관계에 대한 내용인데요. 자, 실험 1과 2에서 남은 반응물의 종류가 다르고 2에서 반응 전 A의 질량은 1에 비해 <coughs> 뭐 1.25배가 증가했다. 뭐 이런 식으로 되겠죠. 그래서 그 식을 만들어서 반응 전식, 반응, 그래갖고 반응 후 그것을 분수식으로 계산해서 반응 전후 뭐 C의 양과 전체 기체의 양이 3이다. 그래갖고 그 계산을 하셔서 분수식 2분의 3분의 2m분의 뭐 4n 플러스 3분의 2m은 3 해갖고 m과 m의 관계식을 구한 다음에 거기서 이제 또 다시 W, 예, 그 B의 질량, 그다음에 D의 질량 이런 걸 다 계산해서 시간이 좀 많이 요구지만 아무튼 질량 보존 법칙을 이용해서 구하시는 그런 문제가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20번까지 풀려면 이제 앞에 많은 쉬운 문제들을 빨리 풀어야 되겠죠. 하여튼 화학 1은 시간 싸움이다 라고 하시면 되겠고, 특히 별로 어렵지 않은 내용이지만 조건 설정을 해갖고 자꾸 try and error 해갖고 분수식도 세우고 또 연립방정식도 세우는 그런 연습들을 많이 하셔야 1등급 할 수가 있겠죠. 자, 그래서 2024학년도, 즉 2024학년도 기출문제를 보고 2025학년도에 화학원 1등급을 위한 OT 강의에 대한 해설을 마치겠습니다.